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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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
예술이에요 진짜.
야. 어, 깜짝이야. 야. 어, 이분 찍을 맛 나는데? 아, 깜짝 놀랐어요.
천천히 가세요, 천천히. 무리하지 마시고. 아, 점프를.
와, 그러니까 점프 장난 아니라니까요.
야, 한나,
아, 나 그렇게 날아갈 줄 몰랐어.
아, 한남이님만 그렇게 타신 줄 알았더니.
오.
아니에요. 엄청 날라요.
아, 나 갑자기 머리 이렇게 올라가셔갖고. 아,
어, 나 내가 놀랬어, 내가 놀랬어.
면봉에서 면봉에서도 엄청 날라요 보면.
립을 세워놨네 이렇게.
어,
아, 아니 립을 이렇게 많이 세워놓은 거구나.
예.
어, 아, 이거 보통 그러면은 쫄아가지고 앞으로 꼬, 꼬꾸라지는데 그래도 아, 당황 안 하시고.
예. 타팍에서 타팍에서 타던 게 있으니까.
어, 어, <laughs>
아,
갈까요?
될까요? 초박인 줄 알았죠.
아.
아, 나이스, 나이스.
아, 앞에 세워놓으면 빠르면서 뭐
됐습니다. 예.
아.
<laughs> 죽는 소리야.
아이고.